마음을 하나님을 향해서 자, 집중합니다. 말씀이 말씀이 말씀 잡고 아멘. 지금 내 마음 어디 있어요? 누구 보고 있어요? 어? 우와, 멋져라. 하나님 보고 있어요. 지금 누구 보고 있어요? 내 마음이? 네. 눈은 여기 있잖아. 전도사님 보는데 마음은 누구 보고 있어? 하나님을 보고 있대요. 하나님이 무슨 말씀 주실지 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제목 읽어보자. 시작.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다시 한번 우리 영적 서밋 되는 오늘의 말씀은 시작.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어? 집을 탐내지 말라는 말이 뭐지? 어, 자, 보세요. 우리 전도사님 읽어볼게요. 출애굽기 이십 장 십칠 절 말씀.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소유는 내가 가진 내 거야, 내 거. 친구 거야. 저기 옆집 거야. 그런데 그게 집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고 짐승일 수도 있어. 가방일 수도 있어. 그 모든 것을 뭐 하지 말래요? 탐내지 말래요. 그러면 우리 십계명은 이렇게 하나님이 주셨는데 십계명은 왜 주셨다 그랬죠? 하나님이 뭘 알게 하기 위해서? 눈에 보이는 죄를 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원죄를 알게 하기 위해서 십계명을 주셨어요. 그런데 일 계명에서 일 계명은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부모님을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은 눈으로 보이는 거예요. 내가 거짓말하는 거 보여요, 안 보여요? 말하는 소리 들려요, 안 들려요? 들리죠? 자, 그러면은 사람 죽이는 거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눈에 다 보이는 건데 이번에 십 계명은 열 번째 계명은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예요. 말라예요. 그러면은 이 일 계명에서 구 계명은 뭐 때문에 시작됐냐면 십 계명, 마지막 십 계명은 탐심이란 뜻인데 탐내지 말라는 탐심이거든요. 탐내는 마음. 자, 그러면은 이 탐심 때문인데 탐심은요, 성경에는 뭐라 그러냐면 우상숭배예요. 어, 우상숭배는 막 비는 건데, 다른 하나님을 섬기는 건데 왜 탐심이, 내 마음속에 있는 욕심이 우상숭배일까요? 자, 한번 볼게요. 얘 뭐 하고 있어? 지금 보니까 몰래? 몰래 뭐 하고 있지? 다른 물건을 막 가져오고 있어. 그치? 얘들아, 탐심이 뭘까요? 사전에는 보면요, 탐내는 마음이에요. 내 거가 아닌데 다른 사람 건데 내가 그거 갖고 싶어. 그래서 가져오지는 않았어, 아직. 근데 갖고 싶은 마음이 탐심이야. 근데 어, 하나님의 히브리 원어로는 무슨 뜻이냐면 마음이 강력하게 어디에 빼앗긴 상태를 탐심이라고 해요. 뭐라고? 마음이 빼앗긴 상태. 마음을 딴 데 뺏긴 거야, 이미. 근데 어, 저거 가져오고 싶다. 내가 가져오지 않았지만 생각만 하는 것도 그게 탐심이에요. 자, 그런데 이 탐심은 어디에 있냐면 사람의 마음속에 숨어 있어요. 눈에는 안 보여. 그런데 어느 날 이 탐심 마음 때문에 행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탐심 때문에 사, 사실은요, 세상이 발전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 삶에 일어나는 사고, 불행, 슬픈 일, 짜증나는 일, 속상한 일이 모두 뭐 때문에 생기냐면 탐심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자, 오늘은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심 갖지 말라는 거야. 탐내는 마음 갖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어, 친구들이 좋은 거 갖고 있으면 나도 갖고 싶어요? 안 갖고 싶어요?
갖고 싶어요.
갖고 싶죠?
네.
그게, 어, 그게 탐내는 마음이야. 근데 탐심은 이거 봐. 요 아이가 요만, 요렇게 작았거든? 근데 헉, 머리는 아직까지 이렇게 작은데 몸뚱아리가 이렇게 점점 커졌어. 너무나 이상하지 않아요? 그런데 음, 탐심의 특징은 처음에는 작은 걸로 내 마음에 욕심이 생겨요. 그런데 이 욕심은 가만히 있지 않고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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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커지는 거야. 그래가지고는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것처럼 성경에는 뭐라 그러냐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래요. 그래서 탐심은 절대 마음속에 있는, 있으면 줄어들지 않아. 계속 계속 커져. 그래서 내가 탐심 마음 때문에 하나를 내가 얻었어. 뺏었어. 그러면은 어, 하나 뺏었으니까 이제 끝 할까요? 또 갖고 싶을까요?
네.
또 갖고 싶어요. 또 두 개 가지면 세 개 가지고 싶어요. 세 개 가지면 네 개 가지고 싶어요. 사람의 마음은 자꾸만 자꾸만 가지면 가질수록 더 갖고 싶어져요. 어, 사람은요, 정복하고 다스리는 존재인데 물건에, 세상 것에 어떻게 해요? 뺏기고 마는 거예요, 마음을. 그래서 탐심이 뭐라 그랬어요? 어떤 것에 마음을 강하게 뺏긴 상태라 그랬죠. 자, 그래서 탐심은 이거 기분 좋아요? 기분 나빠요? 어, 그래서 어, 탐심은 이, 뭐가 있냐면 만족이 없어. 아무리 좋은 환경이라도 만족이 없어요. 자, 그래서 어, 얘들아, 그러면 이 탐심이 없애려면 모든 게 다 있는 데서 살면은 탐심이 있을까 없을까? 없, 없어지겠지. 탐심이 없어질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있어. 필요한 거 다 있어. 우리 집에는 내가 갖고 싶은 거 다 있어. 그러면 탐심이 없어질까요? 자, 한번 정말로 없어지는지 안 없어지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어, 얘는 있잖아. 지금 뭐 보고 있어? 헉, 자기 손에 있잖아. 자기한테 있는 건 안 보고 남의, 남의 손에 있는 것만 커 보여. 그래서 어, 딴 사람이 뭐 가졌지? 하고 딴 사람만 쳐다보고 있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어떻게 사람은 어, 나는 정말 만족해.
돈이랑 가자,
나는 이만큼이면 충분해. 라는 게 아니라 어, 나는 저것도 갖고 싶고 저것도 갖고 싶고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어. 사람 마음속에는 계속해서 불만족스러운 마음이 생겨요.
어, 장난감 가지러 갈 때 이거 이거 살까 저거 살까 너무 비싼데 하면서 그
그렇죠. 그런 마음도 있죠. 근데 다 갖고 싶죠. 그죠? 할 수 있다면 다 갖고 싶어요. 음, 장난감 사러 갔는데 하나만 사지 않고 마음대로 산다 그러면 하나 사올래요?
아니.
다 사올래요?
다.
다 사오고 싶어. 선, 전도사님도 그러고 싶어. 사람 마음이 그래요. 자, 그러면 좋은 환경 속에 그럼 아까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다 가질 수 있는 환경이 생긴다면 괜찮을까? 자, 여기 보세요. 하나님이 에덴을 만드시고 완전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는 뭐라 그랬냐면 첫째 날 빛을 만들고 둘째 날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 물을 만들고 셋째 날 땅을 만들고 넷째 날 해달 별을 만들고 다섯째 날 물고기와 새를 만들고 여섯째 날 짐승을 만들고 사람을 만, 맨 마지막에 만들어서 이거 다 네 거 이렇게 했어요. 사람한테 모든 걸 다 준 거예요. 하나님이 만든 거를. 그러면 부족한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행복하다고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지금
음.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하면은 사람은 쉴 수 있어요. 안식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환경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면 되는데 이것 보세요. 자, 그러면은 이게 물고기는 어디 있을 때 만족할까요? 물 속에. 어. 나무는 어디에?
땅 속에.
땅 속에. 새는 어디에? 하늘에. 근데 새가 새장에 있으면 답답해요? 안 답답해요? 답답해요. 만족하지 않아요. 그런 것처럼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만들고 제자리를 만들어 놨어요. 자, 여기 봐봐. 그런데 사람의 제자리는 어디야? 사람의 제자리는 하나님과 함께. 그럴 때 정복하고 다스리는 거래요. 자, 그런데 이 사람에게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세상에 필요한 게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에게 무슨 일이 생겼어? 아까 보니까 사단 뱀이 나타나서 뭐라 그랬지? 수많은 조건. 하나님은 뭐라고 했냐면, 얘들아, 하나님이 하, 아담에게 뭐라고 했는지 기억해요? 자, 여기 봐봐. 하나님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이 선악과 한 가지만 딱 제한해놨어. 먹지 못하게. 왜냐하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방법이거든. 말씀을 기억하는 게. 그런데 사탄은 뭐라고 했어? 하나님이 다 주신 거 기억 못하고 뭐만 기억하겠어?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거 그것만 기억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사람 마음속에 뭘 집어넣었죠? 탐심, 탐내는 마음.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걸 하는 마음을 집어넣은 거야. 그래서 이 마음이 어디에 빼앗겨 버렸어? 사단에게 빼앗겨 버린 거예요. 아까 탐심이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 다른 데에 마음이 강하게 뺏긴 상태라고 그랬어요. 아담 하와의 마음이 누구한테 뺏겼어요? 사단 마귀한테 뺏긴 상태가 돼버린 거야. 자, 그러면 얘들아, 죄와 탐심은 어, 뭐야, 환경에 내가 갖고 싶은 게 없어서 생기는 거예요? 아, 아니면 사람이 마음속에서 생기는 거예요?
사람 마음속에.
그래, 마음의 문제라니까. 내가 없는 조건이 문제가 아니야. 내가 장난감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야. 내 마음이 문제인 거야. 자, 그래서 봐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마귀가 강력하게 마음과 생각을 뺏, 뺏겼는데 왜 뺏겼을까요? 마음과 생각이? 왜 뺏겼는지 알까요? 알아요? 그 이유는 이거 봐. 어, 마음을 뺏겨서 이렇게
파도야.
소유해.
어, 마음을 뺏긴 이유는요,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어, 희미했기 때문이야. 혹시 우리 마음 속에는 하나님 말씀이 있어요? 정말로?
네.
어, 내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 있어요?
네.
마, 말씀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사단 마귀가 빼앗아 버려요. 자, 그래서 아담 하와가 사단한테 붙잡히고 모든 사람이 사단한테 마음을 뺏겨서 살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봐요. 사람들은 자꾸만 비교해요. 어? 쟤는 좋은데 나는 나쁘네. 선생님, 쟤는요 저렇게 하는데 나는 왜 못해요? 계속 이렇게 마음이 들고요. 그리고 나는 쟤를 이길 거야. 나는 쟤를 때리고 싶어. 이런 마음들이 자꾸만 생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봐봐. 이게 뭐냐면 떡이 똑같이 줬어요, 선생님이. 근데 얘는 띠띠띠띠띠띠 보니까 어? 친구 떡이 더 커 보이네. 얘 생각에는 어, 나는 이렇게 작고 친구는 이렇게 커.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불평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많이 가지려고 해도 많이 가져도 소용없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 마음속에는요, 사탄 마귀가 탐심을 가득 줬기 때문이에요. 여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은 뭘까요? 사람들은 이걸 해결해 보려고 이거 봐, 종교를 만들었어요. 불교에 가면은요, 너 마음의 욕심을 없애야 돼. 그래갖고 열심히 빌어요. 다른 종교에 가면 뭐 해요? 그 욕심을 없애기 위해서 착한 일을 많이 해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착한 일을 많이 해도 그리고 종교를 열심히 믿어도 하나님께 나갈 수 있어요? 없어요? 나갈 수 없어요. 이것은요, 사람은 영원히 변치 않는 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사람의 빈 마음을 채워줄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이 이렇게 마음이 비어갖고는 착한 일로도 안 채워지고, 그리고 말, 저기 어른들이 사, 시키는 대로 해도 안 채워지고, 종교로도 안 채워지고, 열심히 철학으로도 안 채워지는데 뭘로만 채워질 수 있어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로만 채워질 수 있어요. 사람의 빈 마음은 뭘로만 채워져요? 예수 그리스도로만 채워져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속에 말씀으로 딱 있잖아요. 그러면은요, 탐심이 들어올 구멍이 없어요. 그런데 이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탐심은 내 마음속에 들어와 버려요. 그래서 얘들아, 너 탕자 이야기 알아요? 탕자? 어떤 아저, 어떤 아버지 집에 아들이 둘이 있었어요.
하나는 큰 아들이고 둘째 아들인데 큰 아들은 아빠 말씀대로 잘 들어요. 근데 둘째 아들은 어? 탐심이 생겼어요. 나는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 아빠가 말씀하시는 대로 살고 싶지 않아. 왜 나는 내 마음대로 못 살고 아빠가 시키는 대로 살아야 돼? 그래갖고 아빠 나 돈 주세요. 아빠가 나한테 내가 아들이니까 돈 줄 거 있죠? 돈 미리 주세요. 나는 나 혼자 가서 살 거예요. 그래서 돈을 아빠한테 받아가지고 멀리 떠나버렸어요. 그런데 돈을 흥청망청 쓰다 보니까 돈이 있어요, 없어요? 돈을 다 써버린 거야. 그래서 밥 먹을 게, 밥 먹을 돈이 하나도 없어요.
거지가 된 거예요.
거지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나 좀 먹을 거 좀 주세요.
거지다.
나 좀 살려주세요 해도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아요. 그래서 돼지가 먹는 돼지 집에 가서 돼지 밥 좀 얻어 먹으려고, 개가 먹는 개 밥 좀 얻어 먹으려고 하는데 그것도 못 얻어 먹어. 그래서 야, 내가 여기에서 죽게 생겼네. 우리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면 우리 아버지가 나를 오케이 괜찮아 해줄 텐데. 그래갖고 아버지 집으로 돌아갔어요. 아버지, 나 죽을 죄를 졌어요. 나를 아버지 집에 종으로 써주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내 아들아, 내가 기다렸다 그러고는 씻기고 옷을 입히고 좋은 것을 다 주셨어요. 아, 이 집 나간 탕자가 해결하는 방법이 뭐였어요? 아버지한테 돌아오는 거였어요. 그런 것처럼 오늘요, 사람이 마음속에 탐심이 가득하고 욕심이 가득하고 짜증이 가득하면 어떻게 해결해요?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면 해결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봐. 아우, 나는 외롭다. 나는 내 마음에 구멍이 났어. 내 마음이 비어버렸어. 이러면은 누가 들어와? 사단이 쏙 들어와서 세상 것을 넣어줘요. 세상 것은 아무리 채워도 여기 꽉 채워지지 않아. 그래서 이 마음에는요, 뭘로 채워져야 돼요? 이거 봐. 예수님으로만 가득 채울 수 있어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어요. 맨날 부족하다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이 주인 되면 부족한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의 탐심은 예수님이 주인 되는 거예요. 그러면 부족함 없는 렘넌트가 되는 줄 믿습니다. 어, 나는 지금 예수님이 주인 됐는데요. 근데도 욕심이 생겼어요. 나 그래도 탐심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렘넌트들 마음속에 탐심이 있나 없나 한번 봐봐. 탐심이 있어요, 없어요? 조금 있어요?
아니요.
하나도 없어요?
네.
정말로요? 어, 전도사님 마음속에 조금 있는데?
네.
그래서 성경에는 뭐라 그러냐면 그냥 가만히 예수님 믿었어요. 예수님이 내 주인 됐어요. 그렇게 가만히 있, 있으면요, 탐심이 또 들어와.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네 마음을 지켜라. 마음은 지켜야 돼요. 그래서 이게 뭐야? 마음을 지키는 방법. 이건 뭐지 얘들아?
믿음의
어, 방패. 방패가 사단이 불화살을 쏘갖고 탐심의 마음과 짜증의 마음을 열 가지 십계명이 있잖아. 죄를 짓도록 막 화살을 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믿음의 방패 하고 이 방패로 내 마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키, 방패만 있으면 될까요?
아니야, 사랑의 거.
성령의 검. 우와, 맞아. 봐봐. 성령의 검 해갖고 사단을 찔러 쪼개야 돼요.
성령의 칼. 성령의
음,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이 전신갑주를 입어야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 있어요.
복음의 칼, 복음의 신발.
렘넌트가 전신갑주 입고 마음과 생각을 어, 지키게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렘넌트는 뭐가 되냐면 이 마음을 지켜야 세계를 정복할 수 있어요. 이삼칠 치유 서밋의 증인이 될 수 있어요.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렘넌트라도 어떻게 해요? 사단에게 속을 수밖에 없어요. 오늘 십 계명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계명, 탐심. 이것은요, 곧 우상숭배라고 그랬어요. 마음을 못 지키면 저절로 우상숭배하게 된다라는 거야. 우리 렘넌트들 꼭 예수님이 주신 복음의 옷 전신갑주 입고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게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자세를 바르게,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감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따라하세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내 마음과 생각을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예수님이 주신
예수님이 주신
복음의 전신갑주를
복음의 전신갑주를 입고 사단이 주는 탐심의 마음을
입고 사단이 주는 탐심의 마음을 이기게 해주세요.
이기게 해주세요.
다 같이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